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최근에 진짜 저렴하지만 실용적인 보조 배터리를 발견했어요. 전 이런 삼성 정품 보조 배터리부터 이렇게 용량이 만이나 이만쯤 되는 대용량 보조 배터리랑, 이렇게 스마트폰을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랑, 이렇게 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제품, 이렇게 자체 스탠딩을 지원하는 보조 배터리랑, 이런 유선 충전기로 변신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까지 전 꽤나 다양한 보조 배터리를 써봤어요. 근데 전 요즘 이런 보조 배터리 전부 다 안 쓰고요, 이 손가락 두 개만한 요 팔천오백 원짜리 보조 배터리 요것만 쓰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제품 봤을 때는 아 그냥 중국산 저렴한 일체형 보조 배터리인갑다 싶어서 별로 관심 안 줬었는데 지금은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물론 이 제품도 아쉬운 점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팔천오백 원 밖에 안 하고요. 여기에서 삼천오백 원만 더 주면 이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요게 이 제품의 단점을 거의 다 보완해가지고 이 진짜 물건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왜 이런 많은 보조 배터리 말고 이 제품들을 메인으로 쓰고 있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본격적으로 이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최근에 아이패드를 상품으로 걸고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아이패드를 포함한 여러가지 상품을 걸고 태블릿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 다이어리 콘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손재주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도 그냥 와서 무료로 템플릿들 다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본문에 링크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반 보조 배터리처럼 이렇게 선 주렁주렁한 이런 제품이 아니고요, 이렇게 스마트폰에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일체형 보조 배터리예요. 이런 보통의 보조 배터리들은 이렇게 케이블을 따로 연결을 해야 되고, 들고 다닐 때 이렇게 보조 배터리랑 스마트폰이랑 같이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되게 보기도 좀 그렇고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밑에다가 꽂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평소 스마트폰 들고 다니듯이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면 되니까 진짜 편리해요. 크기도 되게 작고요, 무게도 한 구십 그램 밖에 안 돼가지고 되게 휴대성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든 이렇게 넣고 다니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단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캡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에요. 이 충전 단자는요, 이렇게 잡고 흔들어도 전혀 흔들림이 없이 단단하게 연결이 되어 있긴 한데요, 스마트폰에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이렇게 좀 흔들어주면 이 단자 자체하고 스마트폰에서 이 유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흔들림은 있지만, 웬만큼 이렇게 흔들어도 세게 흔들면 떨어져요. 근데 웬만큼 이렇게 흔들어도 잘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꽤나 단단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제품 크기도 스마트폰의 폭하고 비슷해요. 꽂아놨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일체형이다 보니까 제품을 구입할 때 충전 방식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갤럭시 쓰시면 이렇게 C타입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이폰 쓰시면 라이트닝 선택하면 되겠죠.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 아워인데 예를 들어 갤럭시 폴드 포의 배터리 용량이 사천사백 밀리암페어 아워거든요. 근데 이 보조 배터리 용량이 오천이니까 사천사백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충전해보면 얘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충전을 못해요. 그 이유는 이 보조 배터리의 충전 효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이에요. 이건 이 제품이 특별히 효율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시중에 판매되는 보조 배터리들이 대부분 효율이 육십 퍼센트 언저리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용량이 오천이라면 곱하기 영 점 육 해가지고 대충 한 삼천 밀리암페어 아워 정도 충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의 용량이 사천사백이니까 한 삼천 밀리암페어 아워 정도 충전하면 대충 한 칠십 퍼센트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폰 십사 프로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삼천이백인데, 그래서 이 제품으로 이걸 충전해보니까 제가 팔 퍼센트부터 충전을 시작했는데 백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더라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실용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도 배터리 용량이 만이나 이만 이렇게 엄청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여행 갈 때 들고 다니는 용도라기보다는 지금 당장 밖에 나가야 되는데 스마트폰이 충분히 충전되어 있지 않을 때, 그럴 때 이거 꽂고 다니면 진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제품을 구입하신다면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충전 케이블이랑 호환성 문제가 있어요. 이 제품 사용 후기에 보면요, 요거 완충해가지고 충전을 했는데 스마트폰의 십 퍼센트 정도밖에 충전을 못하더라, 이거 완전 쓰레기다, 이거 사면 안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하지만 잘 쓰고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고, 그래서 저분들이 받은 게 불량인가 보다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똑같은 문제를 재현해냈고요, 원인도 찾아냈습니다. 바로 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때 충전 케이블의 호환성 문제였어요. 이 제품을 충전하기 위해서는 오 볼트 이 암페어, 즉 십 와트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요즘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충전기들은 보통은 십 와트, 높으면 삼십 와트에서 백 와트까지 지원하는데 이 제품을 충전하기엔 사실 차고 넘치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가끔 구형 케이블 자체가 오 볼트 일 암페어, 즉 오 와트밖에 공급을 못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충전 어댑터에 오 와트 지원 케이블로 충전을 해보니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에도 하루 종일 걸렸고요. 이걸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충전해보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만 충전하고 나서 얘 배터리가 나가버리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케이블만 바꿔주니까 정상적으로 보조 배터리가 충전이 됐고 배터리 용량만큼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충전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요즘 잘 쓰이진 않지만 오 볼트 일 암페어의 저속 충전 어댑터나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배터리 충전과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액티브 미니의 판매 페이지에 보면 씨 투 씨 피디 충전 방식으로는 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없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피디 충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케이블에 따라 안 되는 게 있는 거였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데 삼십 와트를 지원하는 피디 충전기가 있어요. 여기에 이 에스에스 파이브라고 되어 있는 이 오십 와트를 지원하는 충전 케이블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꽂았을 때 충전이 잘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좀 더 비싼 에스에스 텐 백 와트를 지원하는 충전 케이블을 한번 여기다 연결을 해 볼게요. 충전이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케이블이 불량이 아니냐? 꽂았을 때 스마트폰 충전이 잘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판매 페이지에 이렇게 피디 충전이 안 된다는 말을 적어 놓는 거는 조금 잘못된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 판매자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제가 직접 물어봤는데 어떤 거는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하니까 그냥 일괄적으로 피디 충전이 안 된다고 이렇게 공지를 해둔 거더라고요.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여기에 있는 삼성 정품 어댑터랑 케이블을 연결했을 때 이렇게 충전이 잘 되고, 이렇게 아이패드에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어댑터랑 케이블을 이용해도 충전이 잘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어댑터하고 충전기로 여러 가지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안 되는 경우에는 한 두 가지가 있었어요.
앞서 말씀드린 백 와트 충전 케이블을 이용했을 때랑 맥북을 구입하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케이블을 이용하면 이렇게 충전이 안 됐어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충전 케이블 호환성을 조금 탄다 정도지 진짜 호환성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그래요. 사실 이거는 저가형 보조 배터리에 있는 흔히 있는 충전 이슈입니다. 근데 나는 어떤 케이블로 충전해도 그냥 충전 다 잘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 제품은 오 볼트 이 암페어 십 와트 충전밖에 안 되는데 조금 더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삼천오백 원 더 주시고 이 제품 구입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이십 와트 충전을 정식으로 지원하는 액티몬 미니 피디 이십 와트 이 제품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이 기본 제품은 백 와트 충전 케이블로 충전이 안 됐잖아요. 근데 얘는 그래도 충전이 되고요. 이렇게 맥북 어댑터에 맥북 케이블을 이용해도 충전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 기본 모델은 충전을 할 때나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나 오 볼트 이 암페어, 그러니까 최대 십 와트까지 충전을 주고받을 수 있었다면 이 제품은 그거보다 최대 두 배 빠른 이십 와트로 충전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속도도 훨씬 더 빠르고 스마트폰도 훨씬 더 빨리 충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얘는 기본형 모델에는 안 보이는 옆에 이런 고리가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 제품을 충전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언제든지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 곳이 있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얘를 이렇게 충전할 때 사용합니다. 물론 이렇게 고리가 있다 보니까 어디에 걸어놓고 사용해도 되죠. 그리고 이 피디 제품 한정으로요, 여기 이렇게 충전 단자가 있는데 옆에 보면 이렇게 충전 포트가 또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충전 케이블만 있으면 두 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확실히 삼천오백 원 더 줘야 되긴 하지만 얘가 조금 더 실용적이죠. 다만 기본형 모델은 뒤쪽에 스탠드가 있어서 이렇게 스탠딩 거치대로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 요 고급형 모델에는 그런 스탠드 기능이 없고요. 무게가 조금 더 무겁고 이렇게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를 충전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서피스 같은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을 정도의 전력은 안 나오고요. 그리고 삼천오백 원 차이긴 하지만 어쨌든 요거보다는 이게 조금 더 비싼 게 단점이라면, 아니 아쉬운 점이라면 아쉬운 점이겠네요. 아, 그리고 이런 일체형 보조 배터리는 여러분들이 쓰실 때 내구성 측면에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바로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는 여기 있는 단자 자체가 고장이 날 확률이 제로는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보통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충전 단자가 고장이 나도 이것만 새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체형이라 얘가 파손이 되거나 고장이 나면 이 전체를 바꿔주거나 이걸 에이에스 받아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아쉬운 점이네요. 근데 그런 단점도 여기 있는 피디 모델은 어느 정도 대안책이 하나 있긴 한데요. 바로 이게 고장이 나더라도 여기 있는 포트가 따로 있어가지고 얘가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아직 파손되거나 고장난 경험도 없는데 이런 말씀 드리는 거는 조금 너무 성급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어쨌든 일체형 보조 배터리라는 특성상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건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천 원 정도 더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제품의 가격이 만 이천 원 정도로 꽤나 저렴한 편이고요. 충전 속도도 더 빠르고 충전 케이블 호환 문제도 거의 없고 충전 단자가 고장이 나도 케이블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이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피디 이십 액티몬 미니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형 모델하고 이 제품의 구입 링크는 제가 영상 본문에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전 예전에 보조 배터리를 구입할 때 용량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충전 효율이 얼마나 좋냐, 그리고 얼마나 충전 속도가 빠르냐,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여러 개의 제품을 쓰다 보니까 이런 무겁고 들고 다니기 불편한 건 나중에 갈수록 안 쓰게 되고요. 그런 점에서 저한테 이 일체형 보조 배터리는 신세계였어요. 사실 이 영상을 기획하기 전에 원래 이천이십이 년을 통틀어 가지고 제가 구입한 제품들 중에서 만족스러운 제품, 뭐 특이한 제품들 모아가지고 이렇게 연말 결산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내용 안에 포함되는데 드릴 말씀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따로 찍게 됐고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을 모아가지고 한 번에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Techmong, 아 그리고 템플릿 콘테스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